자, 이어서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을 지도해 오고 계시고 또 소통을 하고 계신 선생님 두 분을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암중학교의 신미선 선생님, 천내중학교의 김숙향 선생님 앞으로 모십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두 분 선생님께서는 아무래도 뭐 가장 학생들을 가까이에서 지도하고 또 어, 함께 지내시면서 해주실 말씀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경험도 많으실 테니까요. 어, 우선 뭐 구체적인 말씀은 앉아서 듣기로 하고.
안녕하십니까. 어, 학생들의 꿈과 끼를 항상 응원, 응원하고 있는 진로교육에 관심이 많은 천내중학교 교사 김숙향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어, 학부모님들께서 마음에 쏙 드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은 이쪽으로 모시겠고요. 김 선생님 네, 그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교에서 학생들의 진로 체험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학부모님들께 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어, 쉽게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예. 어, 학부모님들 저기 자유, 자유학기제 시행으로 혹시 학생들이 학업 성적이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되시죠? 예, 저도 시행 전에는 그렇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시행 이후에는 학생들이 어, 꿈과 끼에 관심을 갖고 목표의식이 딱 어, 수립되니까 학생들이 스스로 하는 힘이 굉장히 많이 길러지더라고요. 거기서 어, 용기를 갖고 어, 우리 학교에서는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 하면은 진로 체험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교과 활동과 자유학기 활동으로 진로 체험을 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학생들이 어, 좋아하고 잘하는 그런 환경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교과에서는 학생들의 어, 진로 검사를 통해서 진로 특성별 학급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의 특성에 맞는 수업을 진행, 진행을 하는 건데, 예를 들자면 어, 현실형이나 실제형의 학생들에게는 조작하는 활동, 그 다음에 사회형 학생들에게는 토론 수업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어, 탐구반 학생들에게는 탐구 활동을 주로 하는 그런 수업으로 학생들의 끼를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수업 시, 매 수업 시간마다 선생님들이 어, 그 수업 단원과 관련되는 활용도와 관련 직업을 제시해서 학생들이 평상시에 진로 교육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 어, 중에서는 활동 수업, 자, 어, 활동 수업을 실시하고 활동 수업 과정 과정에 어, 선생님들이 관찰한다든지 학생들 간의 모둠 학습을 통해서 어, 동료 간의 평가라든지 아니면 자기 성찰 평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내용을 기록해 두었다가 학생들의 긍정적인 변화 부분을 학교 생활 기록부에 기재를 해줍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들 진로 지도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자유학기 활동에 있어서는 어, 특히 뭐 자유학기 활동 자체가 학생의 선택이 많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학생 중심의 활동에 우선을 두고 있고요. 어, 특히 주제 선택 활동이나 진로 탐색, 동아리 활동 등을 어, 전일제나 반일제 등을 시행해서 어, 체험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도록 어, 교육과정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 학부모님들의 많은 도움을 받아서 학부모 일터 체험, 그 다음에 또 우리마을 일터 체험, 그 다음에 또 어, 비즈쿨 체험, 그 다음에 학생들이 원하는 분야의 전문 직업인과의 만남, 이런 것들 다양한 체험들을 어, 활동을 시켜주고 학생들이 그 체험 과정과 체험 소감을 직접 에듀팟에 어, 기록을 해서 학생들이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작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기억에 나는 것은 어, 부모님들께서 특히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반 정도 이상 학부모 일터 체험 장소를 제공을 해주시거든요.
예. 예.
그중에 이제 일터는 제공해 주시고 싶은데 특별히 직업이 이제 농사 짓는 일을 어, 하고 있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이 그분 또 농사 짓는 일을 하고 싶어하는 애들이 또 있어가지고요.
어, 예, 예. 예. 어, 예.
그래서 아이들 체험을 시켰더니 학생들이 아, 저기 정말 뭐 직업 체험, 진로 체험이 가능할까 싶었던, 싶었는데 아이들이 거기서 네 시간 동안 어, 체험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부모님이 정말 힘드시는구나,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다 하는 걸 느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부모님 정말 열심히 어, 일하시고 노력하시는 것, 또 우리의 뭐 먹을거리에 대한 또 감사한 마음도 가졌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학교에서 또 선생님들의 변화는 어떠한지 궁금한데요. 네, 김숙향 선생님. 어, 자유학기제가 도입이 돼서 예전과는 수업 방식도 이제 달라졌고, 어, 선생님들의 입장에서는 그전과 또 다르게 준비를 하셔야 할 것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교사들의 변화 어떤 게 있습니까?
어, 어, 수업 준비를 위해서 이제 교사 중심이 아니라 학생 중심의 활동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수업 준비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다. 그러나 이제 학생들이 수업 방법 개선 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학생 참여 중심 수업으로 인해서 모든 학생들이 즐겁게 수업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고 자유학기제를 경험하신 선생님들은 타학기, 타학년에도 이렇게 모둠 중심 활동 수업을 하려고 어, 노력하고 계시고요. 특히 어, 이 자발적, 적극적으로 노력하시는데 그 예로서 수업 방법 개선에 대한 연수나 그다음에 또 뭐, 어, 어, 교사 동료들 간의 수업을 공개하고 거기에 따른 협의회 같은 것을 활성화시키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학교에서 거기 집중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어, 그 결과 어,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향상되고 있습니다.
예.
예.
학교에서 뭐 학생 또 교사, 학부모님의 그 자연스러운 변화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